믿는 자에게는 이 땅에 절대 주권, 통치권이 미치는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지켜야 할 그러한 특별한 사명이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대한민국의 정치 체제는 자유민주주의 체제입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자연스럽게 어, 자본주의 또 시장경제를 만들어 갑니다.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성경과 기독교 문화에서 만들어진 체제이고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자유민주주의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피와 목숨을 버려서 자유 아니면 죽음을 달라고 해서 세운 그러한 자유민주주의 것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창조하셨고 한 사람 한 사람을 온 세상보다 또 귀중하게 여기셨기 때문에 다수의 그 귀한 존재들이 어떻게 아름답고 좋은 공동체를 만들어 갈 것인가에 대해서 서로 아이디어를 내고 공동의 선을 만들어 가게 하시기를 원하시면서 주신 지혜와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세운 것이 자유민주주의입니다. 천육백삼십구 년 일월 십사일 미국 코티너, 어, 코네티컷 헌법에 우리가 이렇게 같이 모여 하나님의 공적 국가로 뭉치는 것은 우리가 지금 고백하고 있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자유와 순수성을 보존하고 지키기 위해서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천육백삼십구 년 우린 이씨조선 인조시대 때일 겁니다. 아마 제가 기억하기는 천삼백칠십이 년 이성계가 이씨조선을 세우고 천오백구십이 년인가 임진왜란이 있을 때가 아마 그러니까 아주 오래전에 미국에서는 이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과 자유의 순수성을 보존시키기 위해서 나라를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천칠백칠십육 년 칠월 사일 제정한 미국 독립선언에서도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창조되었고 또 그들에게 창조주에 의해서 침해될 수 없는 권리가 주어져 있다고 했습니다. 천부인권의 자유가 천칠백칠십육 년 그때도 역시 이씨조선 거의 중기쯤입니다.
이렇듯 자유민주제도는 하나님 말씀과 뜻을 받드는 믿는 자들의 나라인 영국과 미국에서 태어나 발전시킨 것을 이승만을 통해 우리 대한민국에 전래시킨 정치제도입니다. 크리스찬들은 우리들과 교회가 자유민주주의 제도를 지키고 발전시키는 것은 특별한 은총을 받은 자들의 사명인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은 성경의 진리와 가치를 무너뜨리면서 기독교를 허물고 교회가 무너지면 자유민주주의 체제는, 체제를 무너뜨릴 수 있다고 믿고 우리들과 교회를 공격하는 문화 막시즘 공격, 동성애와 페미니즘, 페미니즘 운동에 맞서 승, 승리해야 하고 가짜 뉴스로 우리들의 판단력을 마비시키는 주사파 선동 방송과 맞서 싸워 올바른 주권 행사인 선거를 왜곡시키는 것을 막아야 할 이유입니다. 그러므로 크리스찬들은 왜 자유민주주의를 지켜야 하는지에 대한 성경적 기초를 가지고 세상에 나가서 다른 사람들에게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야 하나님의 아들로 이십일 세기를 살아가는 크리스찬의 지성인 것입니다. 우리는 자유민주주의 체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해야 됩니다. 이런 감사를 느끼는 분 박수 쳐주세요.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는 것이 교회와 나라를 지키는 것임을 알고 우리 함께 나아갑시다.